점점 발달하고 있는 인공지능의 눈, 오늘은 이미지 분석 기술을 이용한 다양한 어플들을 테스트해 보려고 합니다.
베이스, 어쿠스틱 기타 또는 베이스.
먼저 테스트해볼 어플은 네이버의 스마트 렌즈입니다. 일단 저희 집에 있는 기타를 찍어봤더니 잘 인식을 하는군요. 그러면 이번에는 자동차를 촬영해 볼까요? 네, 가끔 잘 못 알아볼 때는 있지만 자동차 종류도 꽤 잘 구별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꽃 검색인데요. 비슷한 꽃을 찾아서 결과를 꽤 잘 보여주네요. 네, 앞으로 점점 타이핑 대신 카메라를 들이대는 일이 많아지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예술 작품을 검색해주는 Smartify라는 어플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 어플을 이용하면 큐알코드 같은 게 없어도 예술 작품을 카메라로 찍기만 하면 그 작품에 대한 설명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명한 모나리자 그리고 반고흐의 작품은 잘 인식을 하고 설명을 해주는데요. 하지만 제휴를 맺은 박물관의 그림만 인식을 하기 때문에 저희 집에 걸려있는 에곤 실레의 그림은 인식을 아예 못하더라고요. 반면 네이버의 스마트 렌즈는 이 그림을 잘 인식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삼성의 인공지능 비서인 빅스비를 이용해 볼까요? 빅스비 비전을 이용했더니 에곤 실레의 작품을 구별하고 핀터레스트에서 찾은 이미지들을 보여줍니다. 빅스비는 그뿐만 아니라 꽃 검색이라든지 자동차 구별 등 다양한 사물들을 인식하는데요. 그 성능은 네이버 스마트 렌즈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다만 이미지 검색 결과는 핀터레스트를 이용하다 보니까 한국인들에게는 그다지 유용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꽃을 검색할 때는 다음의 꽃 검색이 가장 유용한 듯 해요. 확률까지 알려주며 검색을 해주니까 정말 꽃 검색에는 최적화가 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 찍고 있는 물체를 음성으로 바로바로 알려주는 Aipoly라는 어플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어쿠스틱 기타 또는 베이스. 꽃, 이수실에. 일회용 컵.
이렇게 어플을 켜고 카메라로 비추면 물건들을 구별하는데요.
일회용 컵, 칫솔, 리모컨.
꽤 많은 물건을 구별하더라고요.
나는 확실하지 않다.
물론 지금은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 앞으로 시각장애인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해질 수도 있겠죠.
면도칼.
Hey, wow, <laughs> that is all right.
네, 구글에서도 이 네이버의 스마트 렌즈와 비슷한 구글 렌즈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구글의 최신 스마트폰 픽셀 투에 최초로 적용이 되었는데요. 앞으로 안드로이드 폰에 계속해서 보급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런 이미지 분석 기술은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정확도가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구글이 이러한 이미지 분석 기술에 있어서는 그 정확도가 굉장히 높을 것이라고, 굉장히 이 분야에서 큰 두각을 드러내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또 실제로 지난 구글의 신제품 발표회에서 네스트의 초인종 카메라를 이용해 가지고 문 앞에 사람이 오게 되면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인공지능 카메라가 분석해서 이 인공지능 스피커로 알려주는 서비스를 시연하기도 했고요.
Auntie Susie is at the front door. You don't even have to have.
내년 초에 판매가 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뿐만 아니라 구글 클립스라고 해가지고 인공지능 카메라가 중요한 순간을 알아서 자동으로 촬영하는 그런 제품까지 출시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인공지능의 눈이 좋아지게 되면서 단순히 카메라, 씨씨티비 같은 것이 촬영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뭐 상황을 분석해서 우리 생활 곳곳에 엄청나게 적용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자, 이 인공지능의 눈, 여러분들은 어디에 활용하고 싶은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크게 기대를 하고 있는 분야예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욱 신선한 소식 그리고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